체포당하여 여섯 시간가량을 불법 감금당했던 이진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작년 구월경부터 지난 이십이일까지 매주 촛불폭도, 아, 저는 저들은 촛불폭도라 부릅니다. 저들은 집회가 아니고 폭동을 일으키기 위한 폭도들이기 때문에 촛불폭도라고 부르겠습니다. 촛불폭도들이 행진을 할 때 매주 옆에서 맞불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까지. 이 기간 동안 제가 촛불폭도들과 경찰들에게 당한 핍박과 탄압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촛불폭도들이 저에게 욕설, 폭언, 폭행 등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았고, 그냥 그것이 상식이, 그냥 상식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그냥 일상이었습니다. 경찰들은 저에게 말하기를 상대를 자극하는 행동은 집시법 위반이다, 집회방해다, 하지 말라. 저를 밀치고 스피커 확성기를 꺼버리며 갖가지 고-, 방해 공작을 벌이고, 어떤 날은 남대문서 경비과장이란 자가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던 저를 기동대에게 명령하여 들어서 멀찌감치 내던져버렸습니다.